안녕하세요. 베델회복공동체 김상철입니다. 오늘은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눌 텐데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미루는 것입니다. 영적인 공격이에요. 우리가 어떤 중요한 일을 해야 할 때에 사탄은 어떻게 공격하냐면 그거보다 조금 급한 것들을 우리 마음에 심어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면서 결국 본질적으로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을 계속 미루는 거예요. 미루다가 못하는 거예요. 안 하게 하는 게 아니라 미루면서 못하게 합니다. 이제 그 일이 반복되면 나중에 급해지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해요. 실수를 반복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일을 급하게 해야 하는데 계속 미루다가 이거 왜 안 했지 하면서 덤벼들 때에 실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데 이상하게 이유들이 생기면서 계속 미루어진다. 그러면 기도해야 합니다. 아, 이거 영적으로 내가 공격받고 있는 것은 아닌가? 미루게 하면서 못하게 하네? 이때는 배수의 진을 쳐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에베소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로 무장하고 이 중요한 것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끝내야 되겠다라는 결정을 보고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 절대 마무리 안 됩니다. 제가 중독이라는 영화를 만들 때에도 또 다른 영화를 만들 때에도 이런 경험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배수의 진을 쳤을 때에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저만의 간증은 아닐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비슷한 상황이 있을 텐데요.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미루기 때문입니다. 미루면 실수합니다. 해야 할 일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넙입니다. 넙. 우리가 영적인 공격에 의해 가지고 얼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점점 움직이지도 못하고 넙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제가 말씀 하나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그 사자가 이제 동물을 이렇게 잡아먹을 때요, 한번 크게 울립니다. 우는 이유는요, 울면은 동물들이 꼼짝 못한대요. 꼼짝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때 이제 사냥을 하는 것이죠. 성경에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두루두루 다니면서 울고 있어요. 그 말은 먹잇감을 찾는 건데 어떤 상황이 발생할 때에 꼼짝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먹잇감을 잡아먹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문제에 이렇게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영적인 공격에 의해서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엉뚱한 길로 가들어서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방법을 찾지 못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방법을 찾아도 딴 곳으로 가는 거예요. 제대로 된 길로 가지 못하는 것이죠. 판단의 미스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예를 들게요. 여러분, 메비우스의 띠 있죠? 메비우스의 띠는 안과 겉을 한 바퀴만 돌면 똑같이 반복합니다. 끝이 없어요. 자, 개인이 곤란한 상황을 난경이라고 그럽니다. 난경이란 말은 개인이 곤란해졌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개인이 곤란해지면 집이 곤란해집니다. 그것을 난가라고 그래요. 집이 곤란해지면 직장과 사회가 곤란해집니다. 그것을 난장이라고 그래요. 직장과 사회가 곤란해지면 나라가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난국이라고 그러고, 나라와 나라가 다 곤란해지면 난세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출발은 어디서부터예요? 개인에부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려면 개인에서부터 풀어야 되는데, 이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개인에서 찾기보다는 집단에서 찾기를 원하고 또 다른 곳에서 그 이유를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는 사자처럼 딱 준비된 영적인 공격을 딱 받게 되면요, 우리는 도피처를 찾을 수 없어요. 내가 찾아야 되는데 주변에서 도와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든 깨어 있어서 이 부분을 헤쳐나가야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베델 회복 공동체를 하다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경험을 합니다. 모든 문제의 키워드는 자신에게 있습니다. 누가 도와줄 수 없어요. 근데 사탄은 꼭 네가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꼼짝달싹하지 못하게 만들죠. 이러한 영적 공격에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